이거 사실이야? 한국이 알래스카에 수조 원을 투자한다고? 미국에 사는 내 친구 제이크가 당황한 얼굴로 내게 물었다. 나는 순간 당황했다. 한국이 알래스카에 투자한다고? 그것도 수조 원을? 알래스카라고 하면 떠오르는 건 광활한 설원과 오로라, 그리고 야생동물들 뿐인데 갑자기 한국이 그곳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는다고 하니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았다. 뭔 소리야, 갑자기? 나는 스마트폰을 꺼내 뉴스를 검색해봤다. 그리고 믿기 어려운 사실을 확인했다. 트럼프 대통령, 한국과 일본이 알래스카 천연가스 사업에 대규모 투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연설에서 한국과 일본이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파트너로 참여할 거라고 선언한 것이었다. 미국 정부는 알래스카에 세계 최대 규모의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건설할 예정이며 여기에 한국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한다는 것이다. 나는 순간 제이크를 쳐다봤다. 야, 진짜네. 그도 놀란 듯 화면을 들여다봤다. 근데 한국이 왜? 솔직히 나도 궁금했다. 한국이야말로 에너지를 대부분 해외에서 수입하는 나라 아닌가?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왜 하필 알래스카일까? 나는 기사들을 더 찾아봤다. 알래스카의 천연가스 매장량은 세계 최고 수준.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을 구축할 기회. 세계 에너지 시장에서 한국이 영향력을 키울 전략적 선택. 하나하나 보면 이해가 되는 이야기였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았다. 이게 정말 한국에게 이득이 되는 선택일까? 제이크는 피식 웃으며 내 어깨를 툭 쳤다. 너네 나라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해? 다들 좋아해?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과연 한국 국민들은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 정부와 대기업들은 거대한 기회를 보고 있지만 과연 모든 사람이 이걸 환영할까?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예상치 못한 논란이 한국에서 터지고야 말았다. 제이크의 질문을 받고 나서도 나는 좀처럼 답을 하지 못했다. 솔직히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이 소식을 듣고 처음엔 나처럼 어리둥절했을 것이다. 알래스카라고 하면 떠오르는 건 설경, 야생동물, 오로라 같은 자연환경뿐인데 갑자기 천연가스, 수조원 투자, 파이프라인 건설이라는 단어들이 등장하니 감이 잘 잡히지 않았다. 글쎄 한국 뉴스 좀 더 찾아볼게. 나는 한국 포털 사이트에서 관련 기사들을 검색해봤다. 속보 한국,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 정부, 안정적 에너지 공급 강조, 논란 천문학적 투자, 한국 기업들의 기회일까? 부담일까? 환경단체 반발 알래스카 생태계 파괴 우려 한국 정부 재검토해야. 나는 기사를 하나씩 읽어내려가며 점점 더 복잡한 기분이 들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경제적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한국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지금까지 한국은 중동, 러시아, 호주 등에서 엘엔지를 수입해왔지만 가격 변동이 심하고 국제 정세에 따라 불안정한 면이 많았다. 그런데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알래스카에서 엘엔지를 가져올 수 있다면 그건 한국 입장에서 보면 엄청난 안정성을 확보하는 전략적인 선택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게 한국 국민들에게도 좋은 선택이냐는 것이었다. 야, 근데 이거 다 한국 돈으로 하는 거야? 제이크가 내 폰 화면을 보며 물었다. 정부가 투자하는 거면 세금 아니야? 나는 곧장 관련 정보를 찾아봤다. 다행히 정부가 직접 돈을 넣는 건 아니었다. 이번 프로젝트는 주로 한국의 대기업들이 투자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었다. 특히 한국의 대표적인 에너지 및 건설 기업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형태였다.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었다. 정부가 직접 돈을 넣지는 않지만 기업들이 해외 대규모 프로젝트에 투자할 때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필수적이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실패하거나 손해를 보면 결국 정부가 일정 부분을 책임질 가능성도 있었다. 즉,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한국이 에너지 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지만 실패하면 국민들의 세금이 간접적으로라도 부담을 떠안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나는 또 하나의 문제를 발견했다. 한국이 이 프로젝트에 뛰어든 이유는 단순한 에너지 문제가 아니다. 나는 한 경제 전문가의 칼럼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경제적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지정학적인 문제, 그리고 미국과의 관계도 얽혀 있었던 것이다. 야, 이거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제이크가 고개를 갸웃했다. 뭔데? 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다음 기사를 클릭했다. 미국이 한국에 요청한 것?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전략? 뭔가 단순한 투자 이상의 거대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다. 그리고 이걸 알게 된 순간 나는 한국이 정말 이 프로젝트를 해야 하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에서 이 프로젝트를 둘러싼 뜨거운 논란이 시작되었다. 뉴스를 접한 후 나는 점점 더 이 프로젝트에 대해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에서는 이 투자에 대한 논란이 뜨겁게 일어나기 시작했다. 아니, 우리가 왜 알래스카에까지 가서 투자해야 하는 거야? 기업들이 하는 거라지만 결국 나중에 세금으로 메꿔야 하는 거 아니야? 환경 파괴 논란도 있다는데 한국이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해도 되는 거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찬반 의견이 갈리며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다. 정부와 기업들은 미래를 위한 필수 투자라고 주장했다. 환경단체와 일부 시민들은 무모한 도박이라며 반발했다. 특히 환경 문제는 심각한 논란이 되고 있었다. 알래스카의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건설이 진행되면 거대한 자연환경이 파괴될 가능성이 컸다. 현지 원주민 단체들과 미국 환경보호 단체들도 강력히 반대하고 있었다. 한국이 이런 환경 파괴적인 사업에 투자하면 국제적인 비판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면서 한국 내에서도 반대 여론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변수가 등장했다. 바로 미국 내 정치적 변화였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했던 이 프로젝트는 사실상 미국의 에너지 패권 전략의 일부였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 대선이 다가오면서 정치적 분위기가 급변하고 있었다. 만약 정권이 바뀌면 이 프로젝트는 중단될 수도 있다. 이미 미국 내에서도 차기 대통령 후보들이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강조하며 천연가스 및 화석연료 프로젝트를 축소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었다. 만약 미국 정부의 정책이 바뀌면 한국의 투자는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도 있었다. 나는 한국 대기업들이 이 프로젝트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 궁금해졌다. 그래서 한국 주요 에너지 기업들의 입장을 정리한 기사를 찾아봤다. A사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할 기회, 장기적으로 이익이 클 것. B사 리스크가 크지만 성공한다면 에너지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음. C사 정부의 확실한 지원이 필요? 단독으로 진행하기엔 부담이 크다. 한마디로 기업들은 기회이지만 동시에 큰 위험을 안고 있는 도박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야, 이거 완전 high risk high return이네? 나는 제이크에게 말했다. 그도 기사를 훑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근데 한국이 미국을 믿고 투자할 수 있겠어? 미국이 자기들 입장 바뀌면 언제든 손 털고 나갈 수도 있는데. 나는 그 말에 뜨끔했다. 사실 미국이 과거에 국제적인 협력 프로젝트에서 갑자기 정책을 바꾸거나 동맹국들에게 불리한 결정을 내린 사례가 꽤 많았다. 만약 한국이 이 프로젝트에 엄청난 돈을 투자했는데 미국 정부가 바뀌면서 사업이 취소된다면? 그렇다면 한국은 어마어마한 손실을 입게 되는 것이다. 나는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로 했다. 그러던 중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이 터지고야 말았다. 근데 진짜 중요한 문제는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제이크가 핸드폰을 보며 중얼거렸다. 뭐가? 나는 그의 화면을 들여다봤다. 거기엔 방금 업데이트된 뉴스가 떠 있었다. 속보 미국 내 정치적 변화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백지화 가능성 논의 중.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이게 무슨 말이지? 프로젝트가 중단될 수도 있다고? 나는 급히 기사를 읽어 내려갔다. 미국 내 정권 교체 가능성, 친환경 정책 강화 기조, 일부 정치인들, 화석연료 프로젝트 지원 축소해야 주장, 한국 일본의 투자 결정, 불확실한 상황에서 진행 중. 나는 당황했다. 야, 이거 한국 기업들 완전 난감해지겠는데? 제이크가 씁쓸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러게, 미국 정부가 바뀌면 이 프로젝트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는 거잖아? 맞아. 한국 입장에선 미국 정부가 장기적으로 이 사업을 밀어줄 거라고 믿고 투자하는 건데 미국은 원래 자기들 유리한 쪽으로 정책을 바꾸는 나라잖아. 나는 제이크의 말에 반박할 수 없었다. 사실 미국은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많았다. 예전에도 한국과 협력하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정책 변화로 무산된 적이 있었다. 미국이 동맹국이라고 해도 경제적 이익이 걸린 문제에서는 냉정하게 움직인다. 그렇다면 한국이 지금 너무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상황에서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계속해서 기업들의 반응을 찾아봤다. 한국 기업들의 반응. A사 미국 정부와 긴밀한 협의를 진행 중. 정책 변화가 있어도 대비책을 마련할 것. B사 장기적으로 엘엔지 시장은 성장할 것이므로 프로젝트를 철회할 계획은 없음. C사 정확한 정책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 추가 투자 결정을 유보 중. 기업들의 입장은 엇갈리고 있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 한국 정부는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한국 정부는 이 프로젝트를 공식적으로 적극 지원한다고 발표한 상태였다. 하지만 미국 내 정치적 변화가 감지되면서 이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나는 더 충격적인 기사를 발견했다. 미국 측과 한국 측 투자 규모 및 수익 배분 문제로 갈등 조짐. 이게 무슨 말이지? 나는 기사를 읽으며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미국 측 일부 관계자, 한국 일본의 투자가 더 커야 한다 주장. 한국 기업들 이미 충분히 투자 중 반박. 수익 배분 비율 조정 문제로 협상 난항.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게 더 많은 돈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었다. 야, 이거 완전 수싸움이네. 제이크가 피식 웃으며 말했다. 그러니까 한국은 적당한 수준에서 투자하고 안전하게 이익을 챙기려는 건데 미국은 더 많은 돈을 넣으라고 압박하는 거지. 한국 정부는 뭐래? 아직 공식 입장은 없는데 만약 미국이 압박을 계속하면 한국 입장에서도 난감할 거야. 나는 순간 이 프로젝트가 한국에 정말 도움이 되는 선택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미국의 정치적 변화로 인해 프로젝트가 취소될 가능성, 투자 금액이 점점 늘어나면서 한국 기업들의 부담 증가, 환경 문제 및 국민 여론 악화, 이 모든 걸 감수하면서까지 한국이 이 프로젝트를 계속 밀어붙여야 할까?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정부는 결정적인 발표를 하게 된다. 며칠 후 한국 정부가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했다. 한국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한 기존 투자 계획을 유지하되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조건을 확보할 것이다. 즉, 프로젝트를 완전히 철회하지는 않지만 현재 미국 측이 요구하는 추가 투자에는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는 뜻이었다. 이 발표 이후 한국 대기업들은 안도하는 분위기였지만 미국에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이 터져나왔다. 미국 측, 한국과 일본의 추가 투자 없이는 프로젝트 진행이 어렵다고 발표. 미국 기업들, 정부 지원 부족으로 사업성 재검토 중. 백악관 관계자, 한국과 일본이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발언. 나는 이 뉴스를 보고 황당했다. 야, 이거 완전 수작 부리는 거 아니야? 제이크도 헛웃음을 지었다. 그러게, 트럼프 때는 한국이 중요한 파트너라고 띄워놓더니 이제 와서 부담을 더 지라고? 분명 처음에는 미국이 주도하는 프로젝트였고 한국과 일본은 파트너로서 투자하는 입장이었다. 하지만 이제 미국 측에서는 한국과 일본이 없으면 사업 자체가 불가능할 것처럼 말하기 시작한 것이었다. 이거 너무 수상한데. 나는 한 전문가의 분석 기사를 찾아봤다. 미국이 한국과 일본을 압박하는 이유는 미국 정부 내 에너지 정책 변화로 인해 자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투자하지 않으려는 분위기. 한국과 일본이 빠지면 프로젝트가 좌초될 가능성이 높아짐. 결국 한국과 일본이 더 많은 부담을 떠안게 될 수도 있음. 그렇다. 미국이 처음부터 한국과 일본의 투자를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이 이제야 명확해졌다. 문제는 한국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느냐는 것이다. 일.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여 추가 투자를 할 것인가? 이 기존 투자만 유지하고 더 이상 부담을 지지 않을 것인가? 삼. 아예 이 프로젝트에서 철수할 것인가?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고심에 고심을 거듭하고 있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이 또 한 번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된다. 미국 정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대폭 축소할 가능성 시사. 나는 이 기사를 보고 얼어붙었다. 뭐야, 이거? 그럼 한국이 투자한 돈은? 제이크가 씁쓸하게 웃었다. 한국이 미국 정부보다 더 열심히 이 프로젝트를 밀어야 하는 상황이 됐네. 미국 정부의 태도가 급변하면서 한국의 선택이 더욱 중요해졌다. 한국은 과연 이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해야 할까? 아니면 발을 빼야 할까? 그리고 한국 정부는 결정적인 선택을 하게 된다. 한국 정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추가 투자 철회 공식 발표. 드디어 한국 정부가 결단을 내렸다. 미국 측이 계속해서 한국과 일본에게 추가 투자를 요구하고 심지어 자신들은 지원을 줄일 가능성까지 내비친 상황에서 한국 정부는 더 이상 이 사업을 추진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한국 대기업들도 정부의 결정에 따라 기존 투자 규모를 축소하거나 철수하기로 결정했다. 속보 한국 기업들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철수 검토. 미국 반응 한국과 일본의 협력이 없으면 프로젝트 진행 어려울 수도. 경제 전문가 한국 올바른 선택 위험을 감수할 필요 없었다. 와, 결국 이렇게 가네. 나는 뉴스를 보며 한숨을 쉬었다. 그러게. 근데 이게 맞는 선택 같아. 제이크도 고개를 끄덕였다. 솔직히 처음부터 미국이 한국을 이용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자기들은 정부 지원 줄인다면서 한국 보고 더 돈 내라고 하는 거부터 수상했어. 나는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한국이 얼마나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었는지 다시금 깨달았다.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미국이 프로젝트를 확실히 보장해주지 않는 이상 무리하게 추가 투자할 이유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리스크가 너무 크다. 미국 정부의 태도가 계속 변하고 있다. 한국이 이 사업을 책임질 이유는 없다. 미국 측에서는 한국과 일본이 없으면 프로젝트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식의 반응을 보였지만 이는 이미 늦은 후회였다. 미국이 한국을 믿고 협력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졌을까? 한국이 일방적으로 투자하는 구조가 아니었다면 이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있었을까? 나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결국 한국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생각했다. 한국, 이제 미국 없이도 에너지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은 단순한 에너지 소비국이 아니라 에너지 전략을 능동적으로 결정하는 국가로 성장할 필요성을 절실히 깨달았다. 그리고 몇 년 후 한국은 미국과의 엘엔지 프로젝트가 아닌 자체적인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통해 세계적인 에너지 강국으로 거듭나게 된다. 이것이 한국의 진짜 힘이다. K에너지의 시대는 이제 시작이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